Mini Tube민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 딸기잼을 발라보겠습니다. 떨리네. 이렇게 딸기잼을 퍼서 여기에 놔둡니다. 여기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발라주고 음, 조금 더 발라야 되겠어요. 이만큼 조금 떠서 다시 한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찐득찐득해서 안 되네. 이렇게. 됐다. 놔두고 이제 틀로 찍어 볼 건데요. 이 틀은 이렇게 찍는 겁니다. 여기 틀 모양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틀을 찍어 볼게요. 으악! 흐치, 흐치, 흐치. 안 잘린 것 같아. 으이엽! 오, 안 되네. 다시 한번. 으아, 안 되네요. 오, 더 세게, 더 세게. 이게 빵을 자를 때는 좀 힘드네요. 오, 완성됐어요. 예쁘다. 너무 예뻐서요. 으차. 이걸 어떻게 되지? 으차. 됐다. 오, 오, 여기 잘랐습니다. 이건 그리고 치즈를 자를게요. 여기에 이번에는 이 틀로 한번 해볼게요.
오, 여기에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하면 뭔가 예쁘겠다. 놔두고 마지막 햄을, 햄을 여기에다가 놔두고 마지막 틀에 꼭 찍으면 짜자잔. 오. 됐다. 이렇게 놔두면 샌드위치 완성! 자, 완성됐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햄이랑 치즈랑 빵이랑 들어가니까 훨씬 더 달콤해졌어요. 그리고 딸기잼을 먹으니까 더 상큼하네요. 음, 너무 맛있어요. 한 번 더 찍어볼까요? 여기에 한 번씩 모양을 찍어볼게요. 짜잔, 하트. 자, 이렇게 하트가 됐는데요. 밑에가 부러져 버렸어요. 그래도 얘는 어차피 먹어버릴게요. 맛있어요. 이번에는 얘를 여기에다가 찍어볼게요. 얘가 리본, 리본으로 할게요. 리본! 우와, 잘 붙은다. 리본 잘 만들었죠? 얘는 여기에다가 놔두고 리본. 어, 근데 재밌다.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 너무 재밌어. 자, 이거는 뭔가 병원 마크 같네요.
음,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볼 건데, 꽃 모양. 우와, 꽃 모양이 됐네요. 뽕! 정말 깔끔하게 잘 됐죠? 얘도 여기에다가 놔두고 다시 여기에다가 하면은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와, 얘 다시 한번 얘를 여기에다가 찍어볼게요. 뾰잉! 찍으면 뜯어지는데, 오, 얘도 뜯어졌어. 그래도 먹어볼게요. 맛있네요. 재밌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미니언즈 여러분, 이렇게 꾹꾹 찍으면 진짜로 재밌거든요. 여기에다가 놔두고, 그리고 여기에도 어떤, 어떤 반응이 있을지 궁금한데요. 자, 이거를 찍으면 우와, 약간 길쭉한 동그라미가 됐는데요. 여기 있죠? 얘도 여기에다가 놔두고, 얘를 일단 놔두고, 물방울 모양, 물방울, 물방울을 찍어서, 자, 안 떨어지네. 여기 물방울 한번 다 찍어볼게요. 그냥 동그라미를 찍어볼까요? 자, 오, 잘 찍혀지네요, 이게. 음, 잘 되네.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다이아몬드. 쭈! 우와, 다이아몬드가 완성됐는데 여기 이렇게 찢어졌네요. 안타깝이 이렇게 먹어볼게요.
약간 발꼬락 냄새. <laughs> 발꼬락 냄새가 나. 어, 여기 끼었다. 어떡해. 여기 끼었어요. 근데 이 치즈가 발꼬락 냄새가 나네요. 오늘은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는데요. 음, 우리 미니언즈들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